잠깐의 시간을 이용해 갖고 구김지, 색지를 갖고 구김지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스프레이로 한쪽에 물을 뿌리고, 그러면 늘어나기 때문에 반대편 물 뿌리고, 나중 피는 걸 생각해 갖고 양쪽 기서리를 먼저 구겨주세요. 그리고 마음대로 집어주세요. 잡아주세요. 그리고 살살 쭈그리 주세요. 아주 피기 쉽게 양쪽 그서리는 놔놓고요. 자, 크랙이 어떻게 나갔는지 한번 봅시다. 찢어질 수가 있으니까 살살 솔솔 살살. 자, 일단 크랙이 이렇게 갔습니다. 다시 한번 쪼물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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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쪼물락. 자, 이렇게 갔습니다. 한 번 더 말라갖고 내일 해보겠습니다.